자기 수영이야. 알잖아.
아빠.
아빠?
아빠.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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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. 하나 어디 보니? 어, 안녕. 안녕.
효주 학교 어때요?
재밌어요.
무슨 수업이 제일 재밌어요?
만들기 수업.
만들기 수업.
또, 또 있어.
맞아.
누나 나중에 삼, 삼촌한테 시집 와. 와, 이거 위험한데?
너 잘한다.
아, 위험하다, 위험하다, 위험하다.
똑같이 생겼죠?
너가 넌데?
뽀뽀. 안녕. 안녕하세요. 일 년, 일 년 뒤에 제가 싸워야 되니까 많이 먹어.
할 수 있다?
애는 처음 하나 봐요, 이렇게. 안녕하세요. 어, 울어,
어, 울어, 울어, 울어.
응, 내가 또 가줄게, 내가. 안녕하세요.
해보세요. 어이구야. 어이구야.
내려놔. 수연아, 수연이 그거 아니야, 수연이.
에이, 삼촌 아니에요 이러는 거 아니야? <laughs> 삼촌 아, 어머니 삼촌 아니에요. 오빠 한번 쓱 보고.
Later.
어, 현종이 왔어?
안녕하세요.
꼬마 현종이.
감독님, 감독님, 저 봐봐.
필요하죠, 필요하죠.
엄마.
도망가는데? 네, 바로요?
고맙습니다 해야 되죠.
공도 싫어? 바공이야?
좋아요. 최부진님, 꿈에 나오면 운다니까 애들. 울면서 깨. 혹시 나오면.
주아야. 아니요. 아빠. 주아야, 옷 거꾸로 입었어.
어. 이게 앞에 맞는데?
아니요? 서야, 하나만 줘.
오신다.
아.
저,
첫째, 서아가 있대.
진짜 벗으면 안 돼. 그치, 그치.
형이 저녁. 맛있다.
몇 년을 갔는데?
아.
나 아빠한테 안 오냐고.
지금 낯가려가지고.
어?
잘 가. 다솔아.
아빠, 아빠, 아빠.
어?
아빠 아니야?
사람처럼 하냐?
아빠 아니야? 저 누구야?
누구야? 지? 누구시? 왜? 왜 아빠한테 안 갈라 그래?
집에 좀 가요.
맨날 가는데요.
그냥 삼촌 어딨어? 삼촌?